팀장님, 혹시 일본 골프여행 다녀오신 분들 중에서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 있으셨나요?
음, 고객님들 각각의 에피소드는 많은데요. 그 중에서도 아소그랑비리오 다녀오신 팀 중에 어, 가셔서 너무 즐거운 시간을 보내셨다고 영상을 저한테 보내주셨어요. 그래서 제가 그걸 이쁘게 편집해서 또 올려드렸거든요. 어, 그 팀이 기억에 오래 남아요. 음.
그분들이 어떤 얘기를 하셨나요?
그분들 남, 남성 팀이었는데 친구분들이셨어요. 근데 그 영상 안에서 즐겁게 하시는 게 제가 막 다 느껴지더라고요. 그 웃음소리 하며 그, 그리고 그 배경이 너무 이쁘잖아요. 그 아소그랑비리오만의 그 자연 친화적인 느낌이 있거든요. 그 안에서 친구분들과 즐거운 시간 보내는 게 저도 너무 어, 만족스러워서 그 영상 편집을 기꺼이 해드렸어요.
보통 남성 네 분이서 가시면은 그 내기 골프 많이 하시잖아요.
음. 거기서는 아마 그런 마음 안 들 것 같아요. 내기 골프 하자고 해도 이런 좋은 곳에선 우리 이러지 말자 이럴 것 같은데요. 골프 여행이 단순히 승부를 가리거나 내기를 통해서 얻는 그런 즐거움이 아니라 평생 추억할 수 있는 좋은 사람들과 좋은 추억을 나누는 그런 여행이 되도록 저희 위너스 골프가 조금이나마 도움이, 도움을 드리고 싶습니다.